네, 안녕하세요. 샤크입니다. 네, 제가요, 앞으로 조금 모바일 게임 같은 거는 그, 아예 그냥 그 목소리를 그냥 안 내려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번에 영상 한 다섯 편 정도 목소리를 안 내서 올렸는데, 네, 괜찮나요? 네, 괜찮다고 하시면은 뭐 그냥 계속 목소리를 안 내서 영상을 올릴 거고, 뭐, 뭐 조금 별로다, 막 싫다라고 하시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그냥 이렇게 앞으로 목소리를 넣어서, 네, 모바일 게임 플레이 할게요. 네, 오늘 해본 모바일 게임은 입맛 테스트예요. 네, 일단은 여기다가 샤크 시작하기 하죠. 음식 사진이 나오면 먹는 음식인지 아닌지 선택해주세요. 고민하지 말고 바로 눌러야 정확한 테스트가 가능해요. 억지로 먹을 수 있다는 안 먹다는 다 골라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하기. 순대 먹어야죠. 곱창 안 먹어. 막창 안 먹어. 조개 안 먹어. 육회 먹어. 닭발 안 먹어. 순대 간 안 먹어. 생간 안 먹어. 찬엽 안 몰라. 순댓국 몰라. 돼지껍데기 몰라. 내장탕 몰라. 생선조림 뭐야 생선조림이. 보신탕도 몰라. 소주도 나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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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도 못 먹고 마른 오징어 별로인 거 쥐포도 뭐, 어, 견과류 레몬은 먹지. 청양고추 안 먹어. 새우도 안 먹어. 새끼보도 안 먹어. 와인도 안 먹어. 아, 이건 별로야. 진짜 육자. 아, 번데기 진짜 싫어. 낙다 해산물 조금 싫어. 양꼬치 그거 해도 별로. 굴 진짜. 음, 아, 뭐야. 좋아, 저, 예, 저, 전부 다 뭐 맛, 맛없는 거야. 뭐 쌀국수, 돼지, 뭐 곶감, 아, 납치, 뭐 전초, 아, 추어탕, 오이, 구운, 아. 샤크님이 임, 뭐야. 야, 연마. 시작. 야, 내가 한번 해본다, 이거. 이거 전부 다 먹는다로 한번 해볼게요. 베어 그릴스? 베어 그릴스가 뭐예요? 안 먹는 음식 연계.
베어그리스가 뭐야? 베어그리스가 뭔지 몰라서. 어쨌든 네, 오늘 영상은 조금 짧네요. 네. 어쨌든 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네. 네, 이렇게 말을, 말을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안 하면서 영, 모바일 게임을 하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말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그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끝. 구독.